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란타 집에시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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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이잖아. 써니입니다. 제가 오늘도 여전히 알파레타 집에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집에 나왔어요. 이 앞이 유리문이다 보니까 여기가 또 현관이 겁나게 높아요. 앞에 보죠. 저 등. 현관 앞에 이 정도는 좀 높아줘야지 저런 괴상망측한 등을 달 수가 있는데 저희 집은 여기가 낮아서 저런 등을 달면 대가리 맞잖아. 자, 여기 오른쪽으로요. home office가 있어요. Home office가 사실은 home office를 이 사람은 해놨지만 사실 여기가 조그마한 방이야. 방이라기에는 살짝 작으니까 그냥 home office 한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 full bath가 사실 달려 있습니다. 근데 full bath는 뭐 특별히 볼 건 없어요. 없는 걸로. <laughs> 그래서 제가 계단의 반대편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자, 여기 현관이었고요. 여기 앞에 계단이 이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양쪽으로 두 개 있어요. 그래서 front에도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living room이 있죠. 여기는 되게 dark gray랑 purple이랑 이렇게 약간 무채색 계통으로 무채무채하게 묻혀놓은 것 같은 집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dining이 바로 이어져 있어요. 여기 바퀴 달렸으면 대박인데 바퀴 안 달렸네. <laughs> 바퀴 달렸으면 좋았는데 되게 가볍네요. 근데 잘 돼요. Dining이 이렇게 있습니다. Dining이 이렇게 있고 dining에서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주방이 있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으로 들어오니까 여기도 gray야. <laughs> Gray 컬러로 무채색을 상당히 좋아하시는데 여기가 요리하는 데가 있어요. 옛날 스타일이니까 요리를 하면서 더워 열받아 그러면서 팬을 돌리고 돌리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우물가에 이게 stone이에요. 이 stone이 되게 비싸요.
비싼 이유가 뭐야? 무거워서 그래. 여기서 이제 설거지를 하는 거예요. 설거지를 하는데 옛날 스타일이긴 하지만 이게 통짜다. 그러니까 이분이 다시 한번 replace는 한번 한 거죠. 그리고 밖에 보면서 설거지 하면서 야채 씻어가지고 저기 쿡하는 데까지 냅다 냅다 던져야 되잖아. 그럼 너무 힘들지 않나. 그러니까 여기다가요, 그 휠 달린 있잖아요. 카트 그런 거 놓으면 좋아요, 여러분. 그죠? 그럼 좋겠죠? 냉장고 있고. 그래서 여기가 캐비넷이 이쪽하고 이쪽에 있어서 더 많으네요. 더블 오븐에 그래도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고 키친에이드예요. 비싼 거로 바꾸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쪽으로 breakfast죠. Breakfast area 겸 breakfast area가 여기 breakfast가 살짝 high chair로 해놓았대. 그죠? 이쪽에도 이제 뭐라 그래, bill 정리하는 데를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써니가 뛰어다녀야 되는데. 와, 이분이 얼마나 gray를 좋아하시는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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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다 gray죠. 카펫도 여기 이것도 gray야. 여기가 천장이 높아요. 옛날 집은 이런 구조가 있어요. 천장이 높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TV를 달아 놓으셨고요. 아까 앞에서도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었잖아요. 근데 옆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까지 뛰어갈 필요 없어요. 제가 올라가 볼게요. 자, 제가 이제 올라왔는데요. 거실 쪽으로 해서 올라왔습니다. 아까 front에도 계단 올라가는 데가 있어서 양쪽으로 양방 통행이에요. 올라가자마자 왼쪽으로 세탁실이, 이 집은 세탁실이 탐난다. 세탁실이 너무 좋아요. 좋은 건 첫째, 창문이 있습니다. 둘째, 여기에도요, 역시 손 씻는 싱크 있잖아요. 싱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 셋째, 캐비넷을 구비해 두셨습니다. 넷째, 숙이지도 않아도 되는 이런 세탁기. 나도 오늘 우리 집에 와. 세탁기가 5년 쓰니까 다 고장났어요. 그리고 여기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빨래 내놓고 갤 수 있고, 개 가지고 또 이제 필요 없는 거 넣어놓고. 이 세탁실이 너무 좋네. 그죠? 세탁실이 탐난다. 세탁실이 있고요. 바로 옆으로 이제 방이 있어요. 여기는 요즘에 미국 애들은 다 방 안에서 방마다 TV가 있더라고요. 여기 이제 TV 달려 있고, 집이 gray야. <laughs> 이 친구가 상을 많이 탔나 봐요. 무슨 이렇게 상을 많이 탔어요. 많이 탔네, 얘가. First, second에서 상을 많이 탔어요. 공부 좀 하나 봐요. 쥐집에. 공부 좀 하나 봐. 요게 잭앤질이에요. 제가 여기로 가겠습니다. 자, 잭앤질인데 이게 옛날 집이니까 이게 좀 낮아요. 그럼 써니가 키가 크지 않나. 여기 낮지만 아까 주방에 한 우물가에 그 stone으로 더블 베넬을 해놓고요. 요 방이 이어지는 여기는 어떻게 저긴 여자인데 여기 남자애가 쓰는데 어떻게 된 거야? 여기는 아까 남자애가 TV가 더 커. 방이 작은 걸 선택한 대신에 너한테는 큰 TV를 줄게 그러면서 게임도 하라고 이렇게 큰 방을 주셨네요. 그리고 또 이제 요 방을 나오면 맞은편으로다가 방이 있는데 이 방 역시 gray gray gray예요. 카펫도 gray잖아. 떼긴 것도 모르고 얼마나 좋아. <laughs> 그죠? 한국 사람들은 이런 gray 컬러 다 걷어내고 뭐 할 거예요? 마루 깔잖아. <laughs> 그죠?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앞이요. 여기가 아까 이제 front에서 올라오는 계단인데요. 그러니까 front에서 올라올 때도 그렇고 안방이 이쪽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안방만 이분이 마루 처리해 주셨네요. LVP긴 하지만 마루를 깔아주셨. 난다단단단 만나면 좋은 써니. <laughs> 안방만. 왜냐면 안방은 중요하니까 주인장 집이잖아요. 요 앞에 살짝 bay window 있는 부분에 역시 말이죠. gray 컬러로다가 요렇게 sitting area를 해주셨네요. 그죠? gray랑 purple을 적절하게 소화하셨어요. 그죠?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여기에 이제 안방에 살짝 작기는 하다. 그죠? 여기에 난 이거 좋아하는 뭐예요? Slide door. Slide door로 욕실은 캐비넷도 업그레이드 해 놓으셨네요. 자, 욕실은 이 캐비넷도 다 new입니다. 그리고 stone 깔았고 하는 김에 여기는 한 거지. 다른 방은 키가 낮아도 애들은 대충 쓰고, 왜냐면 부모 방은 중요하니까 <laughs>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키 높이 맞게 이렇게 해놓으시고, 여긴 여자 화장대 해놓고, 옷방 있고, 여기 뭐 옷방 한번 옷방을 살짝 볼 거예요. 옷방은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shower room이 돼 있어요. Shower room이 이렇게 옛날 스타일을 다 밀어내고 shower room을 지은 거지. 여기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발 각질도 벗기고 몸에 때도 벗기고. 벗겨야 돼요, 여러분. 가을입니다. 벗기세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집이요, 지하실도 있거든요. 지하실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하에 내려왔어요. 이런 건방진 자세 어때요? 이 집은요, 지하실이 finish 또 돼 있어요. 이분이 상당히 어두운 분인가 봐. 지하실 역시 한쪽 벽에 이렇게 어둡게. 난 어두운 것보다 환한 게 좋은데 이분은 어두워요. 여기 당구 다이가 있죠. 이게 당구 다이라고 할 수는 없죠. 이게 pocket ball이죠. Pocket ball 여기 있네요. 여러분 당구 다이가 이게 알입니까? 볼입니까? 이게 뭐라고 부릅니까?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않나. 이렇게 돼 있고요. 게임하면서 옛날에 나는 갤러그 할 때였거든. 갤러그 해보셨어요?
갤러그를 하면서 말이죠. 합체를 해야 돼, 갤러그는. 이쪽으로 자그마한 부엌이 있어요. 그래서 부엌은 그래도 또 술 좀 즐기시는 분인가 봐요. 여기 술 냉장고 해놓고 이렇게 와인잔 해놓으셨네요. 그러니까 없는 것보다는, 그죠? 왜냐면 이렇게 있으면 간단한 음식 해먹을 수 있고 좋죠. 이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 냅다! 와! 나 깜짝 놀랐어. 나 바닥에 죽을지 너무 생각보다 쿠션이 없어서. 여기 이렇게 해놓고 또 TV를 상당히 즐겨보시는 분이세요. 이분은 TV를 보면서 술 한잔 하면서 <gasps> 마셔라 마셔라, 그죠? 그러겠죠? 여러분, 저 떠나요. 자, 이쪽으로 이제 방이 있어요. 아무리 술 먹고 당구를 쳐도 사람은 왜 어떻게 해요? 집이 자야 된단 말이지. 그죠? 여기 잘 수 있게 해놨는데 자기 전에 이 사람이 살짝 운동하나 봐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나도 이거 사고 싶은데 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어, 운동. 좋다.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이쪽에서 좀 작업도 하고, 이쪽에 침실이 있어요. 침실이 돼 있는데 뭐 나쁘진 않네요. 지하실은 어찌됐건 카펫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방 앞쪽으로요 full bath가 있어요. Full bath가 있습니다. Full bath가 이쪽으로 가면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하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 집 어떠세요? 어떠세요? 자, 여러분 이 집 잘 보셨어요? 이 집은요, 알파레타예요. 알만한 사람은 아는 알파레타죠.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시력 검사하기 좋죠? 보입니까? Hello. 여러분 이 집은요, 지하실이 피니시되어 있고 1, 2층이 돼 있는 집인데요. 되게 프라이빗한 그런 숲속에 있는 집 같은 분위기예요. 이 집은 올해는 됐지만 요즘에 워낙에 집이 없다 보니까 이런 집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가을이에요, 여러분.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요즘에 누가 편지 써? 다 이메일 하지. 아니면 전화하거나 카톡 하잖아요. 가을엔 카톡을 하겠어요. 이 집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써니유 집신이죠. 써니유한테 전화 주세요. 써니유는 왜냐고요? 부지런하잖아. 써니유한테 전화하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지배신 우주. 손가락 같지 않아요? 엄지 덤. <laughs> 최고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 bye bye. 라라라라라라라.